현대인들은 사무직 때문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잖아요.
구안와사는 한자풀이 그대로 입, 구.
소아청소년 비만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소아청소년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세상에 수없이 많은 병이 있는 것처럼 그 병을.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한의사 김린애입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옷 입는 방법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의복의 역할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옷과 체온의 관계, 그리고 옷으로 인한 압력, 의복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마지막에 어린이와 노약자, 또 환자분들이 옷을 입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오래된 한의학 서적 중 하나인 황제내경을 보면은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위는 뜨거운 것을 싫어하고 찬 것을 좋아하며 대장은 찬 것을 싫어하고 뜨거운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위와 대장이 맞지 않는데 어떻게 조절해야 합니까? 라고 황제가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황제의 스승인 기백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자, 이를 조절하려면 음식과 의복을 온도에 맞추어야 합니다. 추울 때는 너무 춥지 않게 입고 더울 때는 땀이 나지 않게 입고 음식은 너무 뜨겁게 하지 말고 너무 차갑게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온도를 적절히 맞추어 진기를 지키면 사기가 들어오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과 의복을 이용해서 온도를 맞춰줄 것을 얘기했는데요. 음식은 건강과 관련지어서 정말 많이 생각을 하죠. 하지만 의복은 아무래도 건강보다는 멋을 더 많이 신경을 쓰게 됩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옷을 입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까 해요.
일상적으로 우리가 입는 옷이 우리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기예보를 보시면은 이 항목들을 볼 수 있어요. 온도 나오고 습도 나오고 풍속 나오죠. 해가 강하게 쪼이는지도 나오고요. 바로 이런 항목들이 옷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먼저 제일 쉽게 온도. 날씨가 춥다고 하면 아, 춥구나 하면서 옷을 더 입거나 두꺼운 옷을 입게 되죠. 습할 거라고 들었는데 가죽 잠바나 이렇게 비닐 같은 소재의 옷을 절대 입지 않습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오는 온도와 습도에 맞춰서 옷을 입어요. 바람의 영향 또 어떨까요? 제가 제주도에 좀 살 때가 있었는데요. 제주도에 살 때 평소랑 기온이 똑같은데 니트 가디건을 입고 나가면 너무너무 추운 거예요. 더 얇게 입더라도 바람막이를 입어야지 이게 바람이 숭숭 불면은 기온이 낮지 않아도 굉장히 춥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외부 날씨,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생활을 하게 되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환경 말고도 인공적인 환경도 있어요. 냉동 창고에서 근무를 하신다. 아니면은 불로 막 요리를 하는 일을 하신다. 아니면 용광로 같이 인위적인 외부 환경에 있는 분들도 우리 몸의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깥의 일들이 있고요. 여기 더해서 우리 몸이 내놓는 열과 수분이 있어요. 체질적으로 땀이 많으신 분들은 피부의 표면이 습하면서 다치기 쉽거나 이렇게 끄적끄적하면서 불쾌해하기도 쉽고요. 우리 몸이 약간 젖어 있으면은 체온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땀나고 이렇게 피부 연약하고 그렇죠. 자, 그리고 달리기를 하면 체온이 훅훅훅 올라가는 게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달리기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바람을 넣고 싶어 하죠. 그런 다음에 바로 찬물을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면은 우리 몸에서 체온이 뚝뚝뚝 떨어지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이런 우리의 신체 활동, 달리기를 하고 찬물을 마시고 우리가 직접 한 행동들과 체질 이런 것들도 우리 몸의 주위에 있는 환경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환경을 도움받기 위해서 옷의 도움을 받아가면서까지 환경을 유지를 왜 해야 되는가? 왜 건강에 중요할 것인가? 첫 번째로 단순하게 체온 역할 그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너무 높으면은 전신의 세포가 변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계란을 붙여보면은 그 변화를 볼 수 있어요. 계란 흰자가 투명하다가 익히면 점점점 하얗게 됩니다. 자, 이 익은 흰자를 갖다가 다시 냉동실에 넣어놓는다고 해서 다시 투명하게 되지는 절대 않습니다. 세포 자체가 변화했기 때문에, 이 단백질 자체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되돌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도 너무 고열이 생기면은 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
반대로 체온이 너무 낮으면은 세포들의 모든 대사활동이라든지 세포가 우리 몸에 활동을 할 수 있는 화학 반응들이 모두 멈추게 됩니다. 자, 40도 이상의 고열에 의해서 생기는 열사병이라든지 우리 몸의 중심부, 센터의 체온이 35도 밑으로 내려가는 저체온증이 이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자, 우리가 이런 아까 얘기 드린 열사병이나 저체온증 같은 무서운 수면과 관련된 상황이 생기는 걸 피하려다 보니까 부차적으로 생기는 일들입니다. 우리 몸에서 열을 조절하는 시스템은 보일러랑 똑같아요. 혈액을 덮여서 내보내죠. 이렇게 우리 몸의 혈액이 열을 운반을 하는데 열이 너무 높으면은 가급적 모든 피를 피부 쪽으로 보내서 빨리 열을 식히려고 발산, 열을 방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땀을 만들어 보내서 수분을 발산시키는 과정으로 열을 보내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몸의 중심부, 심장이라든지 머리라든지 이런 중심부로 혈액이 비교적 덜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기증 있을 수 있고요. 심한 피로감이 나타나고 소화불량도 나타나기도 해요. 한의학에서 흔히 말하는 중서증, 그리고 우리가 더 쉽게 얘기하는 더위를 먹었다, 머리 아프고 힘 빠지고 하는 그 더위 먹은 상황이죠. 이거랑 반대로 추울 땐 어떻게 할까요? 우리 몸에 이렇게 머리랑 심장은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체온을 유지하려면은 피부 표면, 그러니까 손발이라든지 이렇게 끝으로 가는 혈액순환량을 줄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혈액순환량이 줄어든 부분에서는 다양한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불통즉통, 통즉불통이라고 하였습니다. 불통, 통하지 않으면은 즉통, 아프다. 통즉, 통하게 되면은 불통, 아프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순환이 잘 되지 않는 곳에서 통증이 발생하고요. 순환을 다시 회복시키면은 아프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심한 추위로 인해서 우리 몸의 표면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이런 곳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억제하면은 머리에서는 찌르는 것 같은 두통이 발생하실 수 있어요. 좀 빙수 같은 거 빨리 먹다 생긴 두통이랑 비슷한 느낌일 수 있고요. 또는 귀라든지 손발 같은 신체 말단 부위에 동상, 그러니까 얼어붙었다. 아니면 동창, 염증 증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또 근육이 야들야들하지가 않고 꼭 냉동실에 고무줄 넣어놓으면은 뻣뻣하면서 뚝뚝 끊어지게 되죠. 근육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근육의 유연성이 부족해지면서 뻣뻣해지니까 염좌, 삔다든지 근육통, 근육이 무리를 하면서 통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외에도 우리 몸은 지금 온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요. 옷은 이 외에도 몸 안팎의 습도, 그리고 위생관리, 그리고 피부의 보호를 돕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에 굉장히 습하죠. 그러니까 땀이 피부 표면에 오랫동안 머물면은 끈끈한 불쾌감도 있고요. 주위에 있는 이렇게 노폐물 같은 게 끈끈한데 자꾸 달라붙게 되고요. 세균이 늘어나기 쉬운 비위생적인 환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옷이 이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어떻게 하시나요? 마스크를 끼고 다니시고 겉옷을 입고 활동하다가 특히 아기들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는 버리고 먼지가 묻은 옷은 털어낸 다음에 갈아입고 집에 들어가시죠? 이런 것도 다 우리 생활을 옷이 환경 조절을 도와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주위의 환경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압력입니다. 옷이 주는 압력을 의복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의복압은 평소에 잘 느껴지진 않으시죠? 아, 옷이 내 몸을 누르고 있어, 이런 생각하시는 분은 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 의복압은 적당하게 작용을 하면은 몸이 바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전신 수영복을 이용해서 이게 순위가 높아지는 수영 선수들이라든지 아니면 필라테스를 할 때 입는 짝 달라붙는 그런 옷을 입으시면은 내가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좀 더 잘 느껴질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아니면은 미관상 도움을 주기 위해서 보정 속옷을 입는다든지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옷을 입는다든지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압력이 지나치면은 어떻게 될까요? 뭐든 지나친 건 좋지 않지만, 자, 순환을 억제하기 때문에 다양한 질환을 유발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불통즉통, 통즉불통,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 통하면 덜 아파진다의 이야기를 다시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자, 의복압이 미치는 영향 생각보다 예시가 다양합니다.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넥타이예요. 자, 넥타이 매면 혈압에 좋지 않다라는 얘기들 굉장히 많이 들으시죠? 맞습니다. 특히 뇌로 올라가는 혈액의 압력이 너무 높아져요. 자, 넥타이를 매면은 머리로 올라가는 혈액순환량이 한 7% 이상 저하가 되는데요. 건강한 상태에서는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원래 머리에 혈액순환에, 그러니까 혈관이 좁아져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자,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이라든지 피로라든지 다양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고요. 뇌졸중 같은 뇌혈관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위로 올라가는 압력, 생각하기 쉬운 게 안압입니다.
눈의 안압이 너무 과해서 생길 수 있는 것이 녹내장이 있죠. 자, 3분 동안 넥타이를 맨 다음에 녹내장 환자랑 녹내장이 없는 환자분들한테 안압을 재봐요. 녹내장 환자의 60%가 넥타이를 매고 있으면 안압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녹내장이 없는 분들도 70%에서 안압이 올라갔다라고 하네요. 이게 문제가 우리는 3분만 넥타이를 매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긴 시간 매죠. 그리고 넥타이를 이렇게 매고 있는 동안에 안압이 올라와 있는 동안에 신경이 이렇게 눌려서 다치고 있겠죠. 그런데 넥타이를 끌어서 풀었다고 해서 이게 신경이 손상된 게 바로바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이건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넥타이를 너무 졸라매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너무 졸라맨다의 기준은 손가락 2개입니다. 목에 이렇게 손을 넣었을 때 손가락 2개 정도의 간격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하고 넥타이를 매셔야 합니다. 또 의복가 문제를 유발하기 쉬운 것이 바로 여성용 속옷들이거든요. 여성용 속옷들이 적절하게 넓게 부드럽게 압박을 해주는 경우에는 이렇게 활동할 때 훨씬 몸이 가볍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압박이 이렇게 좁을수록 압박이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어깨끈이 좁고 밑에 밴드가 좁고 그 다음에 와이어가 있어서 모양을 딱 잡아줘 버리는 종류는요. 어깨 결림, 그리고 소화불량, 호흡곤란, 그리고 림프순환의 불량으로 인해서 부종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제가 치료할 때 속이 안 좋아서 오셨거나 머리가 아파서 오셨거나 그러시면은 치료받으시는 동안만이라도 속옷을 좀 끌어두고 쉬시도록 많이 권해드려요. 치료 시간 한 30분 이 정도에도 이렇게 좀 끌어놓고 쉬시면은 좀 더, 그냥 잠궈놓고 쉬시는 것보단 좀 더 몸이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이게 기분 탓이 절대 아닙니다. 보정용 속옷을 입기 전후를 영상검사로 비교해보는 연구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딱 조여주는 속옷을 입은 경우에는 숨을 쉬는 횡격막이, 우리 몸에 숨을 쉬는 가로막이 너무 올라가요. 이 숨 쉬는 횡격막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이게 호흡을 펌프질을 해주는데, 펌프질이 깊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만 출렁출렁 가볍게 움직이게 되면서 숨을 깊게 쉬지를 못하고요. 또 우리 위가 이렇게 눌려요. 위가 눌려서 제 위치가 아니게 되면은 십이지장은 이렇게 당겨져서 늘어지는 상태가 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더해서 맥박도 좀 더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또 다른 연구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배에다가 이렇게 꽉 조였더니 배 근육이랑 허리 근육이 약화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영화 보면은 이렇게 코르셋 이렇게 쫙 잠겨가지고 허리를 개미허리를 만들어주는 이런 종류의 속옷을 입으시는 경우에 최소한 소화장애, 요통, 부종, 혈액순환의 저하 이런 거는 분명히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합쳐지면은 어린이한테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성장장애를 유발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 자, 또 다른 예시가 있는데요. 몸에 딱 맞는 바지, 흔히 스키니진이라고 하는 바지도 의복압의 나뿐이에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리를 심하게 압박하기 때문에 하지 정맥류, 피가 아래쪽에 고이는 현상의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고요. 배랑 발의 온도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발의 냉증하고 생리통이라든지 복통이라든지 다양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환의 염전이나 전립선염 같은 증상의 우려가 있고요. 또 이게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사타구니나 음부의 피부질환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행히도 스키니는 좀 유행이 지나간 건 다행인데 최근에는 레깅스 제품들이 많이 나오죠. 레깅스 제품의 압력이 적당하면은 운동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활동성도 좋지만 이게 또 미용 목적으로 압박을 강조해서 나온 제품들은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옷이 건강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 건강을 많이 신경 써야 될 어린이나 노약자나 아니면은 몸에 안 좋은 환자분들이라면 더더욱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죠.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 옷을 입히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활동량은 많고 체온 조절 능력은 떨어집니다. 땀을 자꾸 흘리니까 옷이 자꾸 젖기 쉽죠. 아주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피부가 말랑말랑하고 수분 함유량이 커요. 그러니까 잘 기저귀 찬 곳이라든지 이런 데가 잘 짓무르기도 하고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옷에 조이는 곳이 있으면은 그 부분이 짓무르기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의 옷은 수분 흡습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활동에 불편함이 없어야 합니다. 솔기라든지 라벨, 벨크로, 쉽게 말하면 찍찍이 이런 것들이 아이의 피부를 자극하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겠고요. 이게 아이들의 옷을 입힐 때 이렇게 다치지 않게 섬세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어디까지 따뜻하게 입혀야 될까? 동의보감에서는요, 아이들의 옷을 입힐 때 새 솜이나 비단으로 너무 따뜻하게 키우면 근골이 약해져서 허약해진다. 그러니까 좀 부잣집으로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부모가 입던 옷을 좀 낡은 솜을 입혀라 라고 하였습니다. 또 호흡기계 질환에 자주 걸리는 아이들의 양생법 중에 너무 덥게 입히지 말도록 하고 호흡기의 건조에 주의해서 키우도록 해라 라고 권해요. 이게 어떤 문제냐면은 너무 두꺼운 옷을 입히면은 스스로 혈관을 조절을 해서 체온을 높이고 줄이는 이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걸 내한성이라고도 하고요. 또 아이를 이렇게 두껍게 많이 입히다 보면은 아이가 활동을 할 때 갑갑하고 움직임의 범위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아이의 활동이 줄어드는데 이 활동량이 줄어든다는 거는 아이의 발달에 더 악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구를 해보면은 겨울에 옷을 얇게 입히는 아이들이 계절을 타는 경향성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계절 타는 경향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아이들이 키가 늘 똑같이 크지는 않아요. 어느 계절은 좀 덜 크고 어느 계절은 더 크고 이런 게 아이들한테 계절을 타는 경향으로 드러나는데 옷을 얇게 입히는 아이들은 계절을 별로 타지 않고 비슷하게 자라더라 라고 합니다. 또 활동량도 더 많고 감기에도 덜 걸리는 경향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무작정 춥게 입히면은 당연히 아이가 감염이라든지 다양한 질환에 시달릴 수 있고 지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조율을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한데 어떤 부분을 조율을 해야 될까요? 우리 아이가 땀을 많이 흘리느냐, 아니면은 땀을 흘린 다음에 옷을 금방 갈아입을 수 있는 상황인가, 요새 노란 콧물을 흘리면서 감염 경향이 있지 않았는가, 얘가 춥다라는 말을 할까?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내한성 훈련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단순하게 아기가 엄마 더워 그러는데 엄마가 춥다고 그래도 추우니까 입어 라고 하지는 않는 정도를 먼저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썰렁하게 보송하게 입히실 수는 있는데 썰렁하고 척척하게 입히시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이게 가장 감기 걸리기 쉬운 방법이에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온도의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지신다는 게 먼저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이게 어르신들의 자존심, 자부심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대소변의 조절이 쉽지 않아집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갑자기 화장실에 좀 더 자주 가고 싶다 라든지 급한데 이렇게 손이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진다. 이런 걸 고려해서 옷을 입히셔야 돼요. 입으셔야 됩니다. 화장실에 급하게 가실 수 있는 점 꼭 고려하셔야 되고 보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관절 시리신 부위가 있다면은 더 따뜻하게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장갑. 장갑은 손 보온 자체도 중요하지만 넘어졌을 때 손을 쓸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굉장히 부상 정도가 달라지죠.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잘못 짚으면서 손을 다친다든지 할 가능성을 막기 위해서 장갑을 끼시면은 훨씬 다칠 가능성도 낮아지고 다쳤을 때 크게 다치는 정도도 그러니까 덜 다치세요. 그 다음에 또 발이 차시다면은 신경 쓰시면 좋을 게 두터운 양말을 신고서도 발이 쑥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양말을 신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터운 양말 신으시는 것은 발에 부상 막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무릎 관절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얇은 서포터, 그러니까 보호대를 쓰시는 것도 좀 고려해 보실 수가 있어요. 적절하게 압력이 있는 서포터는 내가 바른 방향으로 위태위태하게 움직이지 않고 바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약간이나마 보온도 해주기 때문에 관절을 좀 더 부드럽게 해주기 때문에 이게 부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압력이 세면 좋나 해서 꽉꽉 이게 조여매시는 보호대를 쓰시면은요, 오히려 역효과죠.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의 힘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당장 급한 부상을 당한 상황이 아니시라면은 얇은 서포터나 아니면 테이핑 치료 같은 걸 이용을 해서 가볍게 가볍게 받쳐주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빠르게 옷을 벗고 입으시려면은 이제 또 여밈이 복잡하게 해야 되는 거, 단추를 요렇게 요렇게 막 쪼여매서 매듭을 짓는다든지 하는 옷은 피하시고요. 아니면 지퍼가 등 뒤에 붙어있는 옷 같은 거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외에도 평소 건강에 따라서 옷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게 평소에 고혈압이나 이렇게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으셨다든지, 특히 뇌졸중 경험이 있으셨다든지, 또 본인이 아니더라도 가족 중에서 그런 질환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 또 두통이 아까 얘기했듯이 찌르는 듯한 두통이 잦으신 분들은 모자하고 목도리를 이용을 해서 보온을 충실하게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머리 주위 근육의 과도한 긴장도 막고요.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 양도 조절이 되니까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동상, 동창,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손끝 발끝이 얼었다라든지 염증이 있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또는 레이노병이 있으신 분들은 손끝이랑 발끝, 그리고 눈, 귀 이런 데 있는 아주 작은 혈관들이 손상되기 쉽고요. 또 손상의 회복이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말초 부위를 따뜻하고 부드럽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당뇨나 동창이 있으신 분들은 손끝 발끝을 다쳤을 때 그냥 아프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감염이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요. 양말을 두툼하게 신으시거나 양말을 얇은 거라면 2개 정도 신으셔서 충격을 잘 흡수를 시켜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보다 귀한 것은 없다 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건강이 귀하다고 해서 꼭 귀하고 비싼 투자가 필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소한 모자, 장갑, 그리고 편한 속옷으로 작게 지키고 크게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 Q&A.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는 아토피가 있어서 걱정입니다. 아토피가 있는 아이에게 옷을 입힐 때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할까요? 아토피가 있으면 신경 쓸 게 정말 많죠. 옷이라든지 액세서리 같은 것도 예외가 아닌데요. 몇 가지 주의사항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순면으로 된 옷을 입히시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이게 또 천연 소재를 많이 강조를 하죠. 그런데 천연 소재라고 해도 이렇게 울이라든지 모피나 이런 털 장식이 있으면은 실 보풀하게 날리면서 피부를 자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천연 소재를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옷을 가공을 할 때 옷이 구겨지지 않도록 가공을 한다든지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소재일 때가 많아서 천연 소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가공을 다시 해서 방염 방지 가공이라든지 쭈그러지지 않도록 하는 가공이 있는 옷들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지난해 입혔던 옷을 다시 꺼내서 입히실 때나 아니면 드라이클리닝을 했던 옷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히 드라이클리닝 했던 옷들은 통풍을 시켜서 안에 남아있는 섬유나 이런 게 날아가도록 해주셔야 되고, 옷을 오랫동안 보관할 때 이렇게 방충, 그러니까 벌레 먹지 않도록 해주는 약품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넣어서 보관을 해야 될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새 옷을 입히실 때라든지 아니면 보관을 오래 했던 옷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시 세탁을 해서 겉에 묻어있는 물질들이 적은 상태에서 옷을 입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렇게 물 빠짐이 있는 옷들 같은 경우에 청바지 같은 것들이요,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염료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옷들은 물이 빠지지 않을 때까지 여러 차례 좀 세탁을 한 다음에 입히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고요. 가급적이면은 진한 색깔의 옷을 덜 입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리고 옷이라고 하기는 좀 이게 애매하긴 한데 아토피 어린이들이 신경 쓰는 게 침구를 쓸 때 순면을 쓰는 것이 좋다는 건 많이 알려져 있고요. 특히 그런데 겨울에 전기담요나 난방이 아주 뜨끈뜨끈하게 돼 있는 구들장 위에서 이렇게 피부를 지지면서 자는 것은 피부 겉에 있는 수분이랑 지질을 잃어버리게 만들기 때문에 건조증을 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전기담요를 켰다가 잠들기 직전엔 전기담요를 좀 꺼서 좀 너무 뜨거운 상태에서 오랫동안 있지 않도록 해서 피부와 호흡기의 건조를 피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건강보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옷 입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의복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옷과 체온의 관계, 그리고 옷으로 인한 압력, 의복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고요. 또 어린이와 노약자, 환자분들의 옷을 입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평소 습관과 취향에 따라 옷을 입으셨다면 오늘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건강하게 옷을 입는 습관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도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